오늘을 시작하는 세계적인 명언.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. 임진왜란 중 마지막 전투에서의 유언으로 그의 나라에 대한 충성과 의지를 나타냅니다. 한 번의 승리로는 이 전쟁을 끝낼 수 없다. 끊임없이 싸워야 한다. 성공은 끝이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이지 않다. 중요한 것은 계속 나아가는 용기이다. 이순신 장군은 전쟁이 길어질 수 있음을 알고 언제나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는 강한 의지를 드러냅니다. 적이 강해 보일지라도 내가 싸운다면 반드시 이길 것이다. 그는 항상 자신감과 결단력으로 전장을 이끌었습니다. 이 명언은 그의 불굴의 정신을 대변합니다. 백성들이 고통받고 있는 것을 보고 가만히 있을 수 없다. 이순신 장군은 백성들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처럼 여기며 그들의 삶을 지키기 위해 싸웠습니다. 우리가 싸우는 이유는 나라를 지키기 위함이다. 그의 모든 행동은 나라와 백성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으며 이 명언은 그의 정의로운 전쟁 철학을 잘 보여줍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순신 장군은 어떤 인물인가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